이번 시간 남자 인물입니다.
네. 근데 이 사람 정체성이 좀 이상하다.
정체성이요?
어, 정신 사상이. 이 사람 뭐 이렇게 불안한 게 많냐, 근데. 초자가 불안한 게 많아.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삼재인데 나쁜 삼재가 아닌데? 이 사람은 되게 예민하고 고집도 되게 세고 하나가 있다면 이 사람이 사람들 시선을 잘 봐. 예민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관종일 수도 있지. 근데 고집이 너무 세다는 거야. 중요한 건 하나가 있다면 이 사람은 내가 얘기했잖아요. 이월생, 오월생, 십이월생 내가 나라밥 먹는 사람이 많다고 얘기했죠. 팔자에는 나라 사주를 갖고 있어, 이 사람. 나라 사주 알죠? 이월생, 오월생, 십이월생이 나라밥이 최고 많아요. 사월생, 아, 이월생, 사월생, 오월생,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십이월생. 그게 나라밥이 최고 많은 사주, 공무원 사주 갖고 있다고. 근데 이 사람은 팔자에 공무원 사주가 많이 세 있다고. 나라밥. 근데 너무 예민해. 중요한 거는 하나 또 되게 예민한 부분도 있고 하는데 몸도 좋지도 않아. 까칠한 성격이야. 성격이 식 알다가 모르는 성격이다. 되게 예민하다. 그래. 근데 이 사람 내년에 삼재인데 몸은 나쁠 수는 있지만은 딴 건 나쁘진 않아. 몸쪽 빼놓고 외에는. 건강 빼놓고 나쁘지 않아. 왜? 나라밥을 갖고 있다는 거야, 팔자에. 이 사람 내년에 몸은 안 좋아. 진짜 몸 안 좋아, 내년에. 몸은 안 좋아. 몸은 안 좋아. 근데 몸은 안 좋은데 내가 일하는 거 뭔가 움직이는 거에는 보면은 성과를 갖고 온다. 일 번 하나. 두 번째는 하나의 몸은 좋진 않지만 내가 뭔가를 움직이는 나라밥이든 뭐든 간 정치를 몸을 떠나게 되고 정치랑 사업이랑 뭐 한다 그러면은 자, 금전도 일 번 하나. 자, 두 번째 나라밥도 일하는 것도 그건 좋아. 근데 몸만 안 좋아. 내가 한 만큼 성과라고 이 사람은 내년이 되면은 나한테 뭐가 되면은 나는 내년에 해가 되면은 내가 또 다른 거를 쉽게 움직이고 내가 또 다른 걸 개척을 하고 내가 또, 또, 또 다른 거를 내가 쉽게 해가지고 나만의 쉽게 해가지고 생각대로 흘러가는 운이라고 이 사람. 근데 몸은 안 좋아. 이분 성격을 진짜 알다가 모르는 성격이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 누구도 못 꺾는다. 알다가 모르는 성격이다. 또 두 번째 불안하고 초조한 게 많다. 하나한테 몸이 되게 이 사람 호흡이 안 좋아. 근데 나는 호흡이 안 좋다고.
수명을 좀 알 수 있나요?
호흡, 이 사람은 내가 자 혈관, 호흡, 호흡은 심장, 간, 폐.
심장, 간, 폐. 그리고 고루 고루 몸은 좋지는 않아. 그리고 이 사람은 내년에 몸으로 친다. 왜? 성과는 갖고 오고 내가 뭔가를 뜻깊은 갖고 오는 거 있지만 몸은 안 좋다는 거지, 말 그대로. 폐, 간, 혈압, 당뇨. 폐, 혈압, 당뇨, 아까 전 혈관. 안 좋아. 이 사람 심장 조심해야 돼. 어, 내년에 몸 안 좋아, 이 사람. 근데 몸 안 좋고 나머지는 내가 만약에 딴 거는 괜찮아. 근데 몸으로 친다, 이 사람. 성과를 갖고는 있는데. 근데 이 사람은 내가 얘기하는데 성과 내일 매니면 이 사람 자체가 내가 뜻먹었는 대로 성과가 가는 운은 맞아. 근데 몸은 안 좋겠다. 좋은 운이 들어오고 몸으로는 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좋지 않아. 잘못하면 신세지겠어? 수술한다던가 이 양반. 몸 좋진 않아. 그만큼 몸이 따라지 않는다는 거야. 딴 거는 모르겠는데 건강으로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나쁜 기운 이런 것도 있어요?
나쁜 놈이야. 알다가 모르는 놈이야.
아, 그래요?
이 사람은 항상 불안하고 초장이 되게 많고 또 하나에 뜨면 성격도 개팍하고 두 번째는 성격이 알다가 모르는 성격이라고. 개짜. 어쩔 때 이렇게 하고 어쩔 때 저렇게 하고 내 마음대로. 이건 뭐냐면은 내가 이득이 안 되면 안 움직이면 따지면 쉽게 해가지고 눈치가 빠르고 두 번째는 이득이면 움직이 안 좋아. 나쁜 놈이지 뭐야. 사람을 쉽게 해가지고 네 편 내 편이 어딨어. 사람을 잘 보고 지금 사람이 착하면 착한 대로 하면 흘러가면 흘러 도와주면 도와주면 이렇게 살아야지. 어?
북한의 김정은입니다.
아이 돼지 새끼. <laughs> 에이씨.
네, 궁금한 거예요, 선생님.
근데 근데 내가 나 군대 얘기해 줄게. 누군지 알잖아. 이 사람 정책 바뀐다고 그랬지. 내년에 되면 이 사람이 지금 방송에 많이 나오잖아. 북한 파병 어쩌고 얘기했었잖아, 말 그대로.
네.
나는 내년에 되면 이 지금 북한에 이 지금 김정은이가 북 뭐냐 지금 러시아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러잖아, 지금 말 그대로. 나는 여기서 러시아에 대한 거 우리가 보면은 커피숍이든 아니면 외국인의 음식이든 슈퍼마켓이든 나는 성장을 나는 무기 말고 이 나라의 외국에 있는 나는 뭔가를 사업이라든가 러시아라든가 딴 나라라든가 이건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면 스타벅스가 들어갈 수도 있고 커피빔이 들어갈 수도 있고 커피가 들어갈 수도 있고 베트남 음식이 들어갈 수도 있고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매냐면 그게 쉽게 많이 바뀐다. 이건 무슨 냐면은 외국에 있는 상품이든 외국에 있는 음식점이든 북한에는 말도 안 되잖아. 그런 게 없잖아, 말 그대로. 그런 게 없잖아. 한국 식당이든 아니면 우리가 베트남 음식이든 인도 이런 게 없잖아. 근데 사회를 봤을 때 이 사람이 계기가 돼가지고 북한에 안 없는 물건들을 음식이든 식당이 뭐든 간에 러시아든 다른 나라든 이게 내가 커피, 우리가 만약에 스타벅스, 예를 들면 스타벅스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쉽게 해가지고 커피, 커피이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파리바게뜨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음식에 대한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만약에요. 빵이 됐든 뭐가 됐든 음식이 됐든 뭐가 됐든 슈퍼가 됐든 뭐가 됐든 난 그게 나는 내내 활성화 된다고 나와. 무기는 무기고 전쟁이면 전쟁이고 파병이면 파병이야. 그거 말고 말 그대로. 그래서 어느 나라도 어째 러시아 왔다 갔다 러시아뿐만이 아니고 이 사람이 사이에서 무기뿐만이 아니고 사이에 들어가는 영향력을 해가지고 여기서 왜냐면은 음식점이 슈퍼든 커피숍, 커피숍이든 간에 아니면은 외국이든 음식이라든가 이런 걸로 왜 나는 그쪽으로 옛날 방식이 아닌 내가 쉽게 눈을 떠가지고 거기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 예를 들면 만약에 러시아에 만약에 커피 유명한 커피숍이다 아니면 뭐가 유명 이런 게 난 들어간다고 생각해. 음식점이 됐든 빵집이 됐든. 그래서 나는 생각이 좀 바뀐다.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무기도 우리, 우리가 무기도 유명하잖아요. 말 그대로요. 어쨌든 간에요. 전쟁하고 공산국가잖아. 근데 이거를 좀 바꿔 탈바꿈 해가지고 내가 거기서 뭐가 보게 돼가지고 빵집이 생기든 커피숍이 생기든 뭐가 생기든 사회 대응을 좀 많이 따라간 부분은 좀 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다는 아니지만은 내가 안 들어간 물건 음식점 뭔가 들어갈 리 있다고. 내 처음 죽은 그래. 그래서 이거는 맨날 짱 박히면 무기만 개발했잖아. 근데 딱 내가 만약에 러시아를 왔다 갔다 하게 해서 그날 보니까 음식이 맛있었어. 가니 거기에 넘어졌어. 그걸 내가 거기에 빵집을 차리든 음식을 차리든 커피숍을 차리든 스타벅스가 생기든 아니 예를 들어 빵집이 생기든 팝핑스 생기든 뭐가 생긴다는 거야. 그리고 그 나라에 외국에 대해 있는 문화를 조금 해가지고 들어갈 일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게 내년이야. 무기뿐만이 아니야. 왜냐면 쉽게 해가지고 뭐 비엠더블유가 예를 웃기면 비엠더블유 정비가 생긴다는 거 아니 비엠더블유 예를 들어 웃기죠. 쉽게. 그, 그 차를 얘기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거는 외국에 대해 있는 모든 게 매년 진출난 북한 많이 들어. 우리가 뭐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우리 한국이 공장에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음식도 들어갔잖아 말 그대로. 그런 식으로. 근데 한국이 아니고 타 나라에 있는 미국이든 아니면 러시아든 어느 나라든 베트남이든 거기에 대해 있는 상표하고 거기에 대해 있는 음식 문화하고 거기에 대한 빵 이런 게 다 들어간다. 한국 우리가 왜냐면 거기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공장도 하고 두 번째는 한국에 대한 뭔가 많이 알렸잖아요. 한국이 배제하고 한국을 배제하고 타 나라에 있는 빵집이든 음식이든 모든 문화든 물건이든 간에 이게 들어간다고. 그게 바뀐다고 그게. 한국 말고 타 나라 외국 그러니까 서양 이렇게. 그래요. 그렇게, 그렇게 될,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내 점사는 지금 그래요, 이거. 아직까지 내년이 되면 아마 좀 시대 좀 따라간다고 봐. 무기도 무기고. 하여튼 간에, 아, 진짜 아주 그냥, 우리 오늘 아까 전에, 뭐지? 수육 먹었지? 네. <laughs> 어? 아까 뭐, 아까 뭐 먹었지? 편육 먹었지? 편육. 돼지 대가리. 눌린 거. 돼지. <laughs> 몸은 안 좋아. 들어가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